삼각함수의 미분을 이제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우선 sin x부터 미분을 해보자면은 sin x는 저희가 이제 미분계수에 의해서 증명할 수 있는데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sin x 플러스 h 마이너스 sin x로 쓰게 되면 이제 미분계수 쓴 거거든요. 이제 얘를 이제 정리해 주면은 limit 그대로 써주고 h는 0으로 갈 때 h분의 <coughs> 이제 sin 덧셈 정리를 써가지고 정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정리를 해주면 sin x 코사인 h 플러스 코사인 x sin h 마이너스 sin x로 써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시 한번 정리해가지고 limit 그대로 써주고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이제 sin x로 이거 이렇게 묶겠습니다. 그러면 sin x를 묶게 되면은 sin x, 그럼 여기는 이제 코사인 h만 남겠죠. 코사인 h, 여기 sin 묶였기 때문에 마이너스 1 남겠고 플러스 코사인 x 그대로 써주게 됩니다. 그럼 이제 쪼개줄 거거든요. 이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쪼개질 거거든요. 그럼 쪼개 보겠습니다. 일단 그러면 limit h는 0으로 갈 때 h분의 근데 얘는 코사인 h 마이너스 1에다가 그냥 곱하기 sin x 한 거하고 똑같겠죠? 더하기 limit를 분배할 수 있으니까 성질을 이용해가지고 분배를 해주면은 h분의 코사인 x 곱하기 sin h인데 이거 보면은 이제 이거 1인 거 알 수 있죠? 그럼 다시 써보겠습니다. limit h가 0으로 갈 때 얘는 위에다가 코사인 h 플러스 1을 곱해주고 밑에도 똑같이 곱해주면 되거든요. 그렇게 하게 되면은 위는 sin 제곱 h가 나오고 아래는 h 코사인 h 플러스 1이 나오게 될 겁니다. 여기에 d는 <clears throat> 어차피 1 될 거고, 그럼 h가 여기는 어차피 없어지잖아요. H가 어차피 여기밖에 없는데 1이 될 거니까는 남는 거 코사인 x 남겠죠?
그리고 여기 이제 sin x가 아까 곱해졌기 때문에 여기도 sin x가 있어야 되죠. 근데 얘는 어차피 0으로 보내고 오기 때문에 여기가 0이 되고 여기도 0이 되잖아요. 그럼 얘가 애초에 사라지거든요. 그럼 남는 거는 이거 하나 남겠죠. 코사인 x. 그렇기 때문에 sin x를 이제 미분을 하게 되면은 이제 코사인 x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이제 코사인 x를 똑같이 하자면은 얘는 진짜 똑같거든요. limit h를 0으로 보낼 때 h분의 똑같이 써줘가지고 코사인 x 플러스 h 마이너스 코사인 x이고 <clears throat> 얘 이제 코사인 덧셈 정리도 정리해줘야 되거든요. 그럼 정리를 한번 해주자면은 코사인 x 곱하기 코사인 h 마이너스 사인 x 사인 h 마이너스 코사인 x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얘도 사인 때처럼 코사인 x로 묶어주게 되면은 코사인 x로 묶고 그럼 코사인 h 마이너스 1 남겠고 이 뒤에는 마이너스 사인 x 사인 h가 되겠죠. 근데 사실 얘나 얘나 거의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 똑같이 해줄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달라지는 게 얘는 이제 여기가 그냥 플러스로 나오게 되는데 얘는 얘 똑같이 여기는 없어지거든요. 그럼 여기 없어지고 근데 limit가 여기만 남겠죠? 근데 얘 또 h도 분배를 이렇게 해줄 거잖아요. 나눠줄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얘 1이 되겠죠? 똑같이 여기는 없어지고 얘가 1이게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사인 x만 남게 되기 때문에 얘는 그냥 이렇게 여기에서 구한 것처럼 그냥 간단하게 마이너스 사인 x로 구할 수 있어요. 이제 이것만 알게 되면은 위 양쪽으로 이제 코사인 h 플러스 1하고 이 밑에 똑같이 코사인 h 플러스 1 이것만 하게 되면은 똑같이 얘는 마이너스 사인 x로 나올 수 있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코사인 x를 이제 미분하게 되면은 여기 나온 것처럼 마이너스 사인 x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코사인하고 사인도 했으니까 탄젠트 x를 미분을 하게 되면은 탄젠트 x는 코사인 x분의 sin x를 미분한 걸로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럼 얘를 쓰자면 이제 목체 미분법을 이용해 가지고 코사인 제곱 x분의 얘를 이제 미분하게 되면은 코사인 x, 그럼 밑에 거 그대로 오고 빼기 sin x하고 이 뒤에도 마이너스 sin x가 오게 되겠죠. 코사인 사인은 이제 미분 알기 때문에 저희 이제 그냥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럼 얘를 다시 써주면 코사인 제곱 x고 위에 거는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아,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로 바꿔주고 사인 제곱 x로 올 수 있겠죠? 그럼 얘는 코사인 제곱 x분의 1이죠. 이제 코사인 제곱 x분의 1은 이제 간단하게 정리를 해준다면 저희가 이제 시컨트 코사인 x의 역수, 그러니까 얘가 코사인 x의 역수에다 이제 제곱을 해준 거잖아요. 그럼 똑같이 코사인 x의 역수인 시컨트 제곱 x가 됩니다. 다음 sin x의 역인 sin x의 역수인 코시컨트 x를 미분해 보자면 얘는 sin x의 역수이기 때문에 sin x분의 1을 미분하면 이거 똑같이 목체 미분법으로 미분하게 되면은 sin 제곱 x분의 sin x를 이제 미분한 게 올라오게 되니까 코사인 x 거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붙여야 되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고, 이제 얘를 정리해주면은 이제 사인분의 이제 그 좀 풀어 쓰자면은 사인 x분의 코사인 x하고 곱하기 사인 x분의 1이 되겠죠? 얘는 탄젠트의 역수란 말이에요. 그럼 저희가 탄젠트의 역수를 이제 코탄젠트라고 하거든요. 코탄젠트 x인데 여기 이제 마이너스 붙였죠. 그럼 앞에 마이너스 붙여주고 코탄젠트 x, 그리고 사인의 역수, 사인 x의 역수는 이제 코시컨트 x를 써주면 됩니다. 다음 이제 코사인의 역수인 시컨트 x를 미분해보자면 똑같이 얘도 코사인 x분의 1이고 미분하게 되면은 코사인 제곱 x분의 마이너스 사인 x가 올라왔는데 목체 미분법 써가지고 마이너스 한번 더 붙겠죠? 그럼 그대로 사인 x 써주고, 그럼 얘도 쪼개서 써주면 코사인 x분의 사인 x 곱하기 코사인 x분의 1이 되고 탄젠트죠? 탄젠트 x 곱하기 얘는 코사인 x의 역수이기 때문에 시컨트 x 써주면 됩니다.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탄젠트의 역수인 코탄젠트를 미분해 보겠습니다. 코탄젠트 x는 탄젠트의 역수이기 때문에 탄젠트분의 1이죠. 그럼 탄젠트 x분의 1 얘 미분해 주겠습니다. 그럼 밑에는 탄젠트 제곱 s가 되고 위에는 이제 탄젠트 x 이제 미분한 게 올라오게 되겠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시컨트 제곱 x가 쓸 수 있겠죠. 저희가 탄젠트 x를 미분했을 때 시컨트 제곱 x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럼 다시 얘를 풀어 쓰자면은 얘가 마이너스 코사인 x분의 1 곱하기 사인 제곱 x분의 코사인 제곱 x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게 하나씩 없어지겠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사인 제곱 x분의 여기도 제곱 x분의 1이 되기 때문에 얘는 사인 x의 역수 여기 나와 있는 코시컨트, 근데 마이너스 앞에 붙어 있죠. 그럼 마이너스 코시컨트 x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